토닝 시술 시 주의사항, 피부과 전문의 김종혁입니다. 자, 이제 토닝 시술을 하기로 마음 먹으셨나요? 그렇다면 효과를 잘 보기 위해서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을 꼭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 토닝은 시술 간격이 매우 중요합니다. 기미는 재발을 잘하는 질환이고 유지가 아주 중요한 질환이기 때문에 시술 간격을 꾸준히 잘 지켜서 오시는 게 치료 효과에 매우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시술하다가 중간에 한참 뒤에 다시 오시게 되거나 그렇게 되면 중간에 기미가 다시 나빠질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반드시 프로토콜대로 꾸준히 잘 따라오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두 번째, 토닝 시 초반에 일시적으로 모낭염 같은 것이 생길 수 있습니다. 레이저 때문에 모낭에 자극을 줘서 초반에 일시적으로 모낭염 같은 뾰루지가 올라올 수 있지만 대부분 초반에 일시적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시술하시는 원장님이랑 잘 상담을 하셔서 그 적절한 필요한 연고 같은 걸 바르시거나 하시면서 하면 얼마든지 조절해 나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시술 후에는 일시적으로 홍반이 생기거나 열감이 있거나 또는 가렵거나 또는 약간 건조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대부분 수일 이내로 호전이 되고 대부분 일시적인 거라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번째, 토닝을 진행하는 기간 동안에는 자외선 차단제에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시면 좋습니다. 아침에는 다들 잘 바르고 다니시는 걸 알고 있는데요. 중요한 거는 선크림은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이상은 지속되지 않습니다. 막상 해가 가장 강한 점심시간대, 이 시간대에는 선크림이 제대로 작용을 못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반드시 이때는 한 번 더 선크림을 덧발라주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만약 화상을 이미 하신 상태라면 선 스프레이 형태의 스프레이를 뿌리셔도 되고요. 또는 요즘 수정 화장품을 대부분 다 가지고 계시니까요. 수정 화장 하실 때 에스피에프나 피에이 지수가 포함된 것으로 살짝 기미가 있는 자리라도 덧발라 주신다면 토닝 치료를 효과를 높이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토닝을 치료하는 기간 동안에는 보습도 아주 중요합니다. 대부분 평상시에 잘 사용하고 계시는 보습제를 잘 덧바르는 것도 아주 중요하고요. 나이트 크림을 충분히 바르고 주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보습의 가장 중요한 첫 단계는 세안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세안을 하실 때에는 클렌징 오일이나 또는 클렌징 워터 같은 걸로 너무 얼굴을 과도하게 문지르거나 비비지 마세요. 여섯 번째, 토닝 시술 동안에는 중간에 딱지 치료가 가끔 병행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토닝은 일상생활에 전혀 지장이 없는데 만약에 중간에 일 회나 또는 이 회 딱지 치료를 병행을 하시게 되면 그때는 한 일주일 정도 약간 일상생활에 불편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여섯 가지를 꼭 기억하시면서 시술을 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김종혁이었습니다.